한국의 위대한 순간들, 자부심의 역사를 담다. 국뽕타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하버드 대학교에서 겪었던 매우 충격적이고 분노스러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가슴 깊이 새겨야 할 독도에 관한 것입니다. 어느 날 토론 수업에서 한 일본 학생이 독도는 원래 일본의 땅이라고 뻔뻔하게 주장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었어요. 어떻게 감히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죠. 그날 수업의 주제는 영토 분쟁과 국제법이었어요. 학생들은 각자 자신이 준비한 주제에 대해 발표하고 토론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학생의 발표가 끝난 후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독도는 일본의 고유 영토입니다. 역사적 기록과 법적 근거를 통해 이를 입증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독도에 대해 어렸을 때부터 많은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고 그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만히 있을 수 없었죠. 그래서 저는 조용히 손을 들고 발언을 요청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원영입니다. 한국에서 왔어요. 차분하지만 분명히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교실 안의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차분하지만 힘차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독도는 분명히 한국의 땅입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며 자신있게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먼저 독도의 지리적 위치를 설명했고, 독도는 한국의 동해에 위치한 작은 섬으로 울릉도에서 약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이 섬은 우리나라의 동쪽 끝을 지키는 중요한 영토입니다. 교실 안의 학생들은 저의 설명에 귀를 기울였고, 저는 더욱 힘을 내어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독도는 역사적으로 그리고 법적으로 한국의 영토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며 역사적 기록들을 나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삼국사기와 세종실록 지리지 같은 우리나라의 옛 문헌들에는 독도가 한국의 영토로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종실록 지리지에는 독도를 우산도라 기록하여 한국의 영토로 명확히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조선왕조실록, 동국여지승람 등 여러 사료에서도 독도를 한국의 영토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구체적인 역사적 사건을 덧붙였습니다. 또한 천구백 년 대한제국 고종 황제께서 독도를 울릉도의 부속 섬으로 공식적으로 편입하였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교실 안의 학생들은 제 말에 집중하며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패망 이후 연합국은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을 통해 일본의 영토를 재조정하였고, 이때 독도는 일본의 영토 목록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연합국 최고사령부는 에스씨에이피아이엔 육백칠십칠 호를 통해 독도가 일본의 영토가 아니라고 명시했죠. 현재도 독도는 대한민국의 실효적 지배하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찰이 상주하고 있으며 독도를 방문하는 한국 국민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독도가 한국의 영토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결론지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법적, 현실적 근거를 통해 독도가 한국의 땅임은 분명합니다. 독도는 한국의 역사, 문화, 법적으로 우리의 고유 영토입니다. 제 설명이 끝나자 교실 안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일본 학생의 표정에서 여전히 혼란과 의문이 읽혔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그 학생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장원영 씨, 당신의 설명은 인상적이었지만 여전히 몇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그럼 더 자세히 이야기해볼까요? 라고 말했고, 우리는 도서관의 조용한 구석에 앉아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독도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궁금합니다. 그 작은 섬 하나가 왜 이렇게 큰 논란의 중심이 되는지요? 일본 학생이 물었어요. 저는 차분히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독도는 단순한 섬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지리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문화의 상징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독도는 우리 민족의 정체성과 연결되어 있으며 오랜 역사 동안 우리의 영토로서 지켜져 왔습니다. 일본 학생은 진지하게 듣고 있었어요. 그리고 경제적 관점에서도 독도는 매우 중요해요. 독도 주변 해역에는 풍부한 어족 자원이 있고 해양 자원 또한 매우 가치가 큽니다. 이러한 자원은 한국 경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독도의 경제적 중요성을 강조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독도가 우리 한국인들에게 자부심과 결속의 상징이라는 점입니다. 독도를 지키는 것은 우리의 역사를 지키는 것이며 우리의 정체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일본 학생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그는 다시 질문했어요. 그렇다면 일본 측에서는 왜 독도를 주장하고 있을까요? 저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일본은 역사적 사건들에서 비롯된 오해와 잘못된 정보로 인해 독도를 자신들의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하지만 국제법적으로나 역사적으로나 독도는 분명히 한국의 영토입니다. 이런 논쟁이 계속되는 이유는 양국 간의 감정적인 요소와 정치적인 이슈들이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의 주장을 이해하고 올바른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한 대화를 통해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대화는 깊고 진지하게 이어졌어요. 저는 더 많은 예시와 자료를 통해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천구백오 년까지 러일전쟁 중 일본은 독도를 무단 점령하고 천구백오 년 시마네현 고시를 통해 독도를 일본의 영토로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국제법적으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패망과 함께 독도는 다시 한국의 영토로 돌아왔습니다. 연합국 최고사령부는 에스씨에이피아이엔 육백칠십칠 호를 통해 독도가 일본의 영토가 아니라고 명시했죠. 일본 학생은 계속해서 진지한 표정으로 제 말을 들었어요. 그렇다면 지금은 어떤 상황인가요? 라고 물었어요. 현재 독도는 대한민국의 실효적 지배하에 있어요. 우리나라의 경찰이 상주하고 있으며 독도를 방문하는 한국 국민들도 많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독도가 한국의 영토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라고 설명했어요. 저는 더 자세히 설명을 이어갔어요. 독도는 한국의 동해에 위치해 있으며 전략적 요충지로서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도 주변 해역은 한국의 경제적 이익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독도는 자연 생태계의 보존과 연구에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측면에서 독도는 한국에게 매우 중요한 영토입니다. 일본 학생은 잠시 생각에 잠긴 듯 보였어요. 이제야 독도가 왜 한국에게 그렇게 중요한지, 왜 그것이 한국의 땅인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원영 씨. 저는 그 학생의 변화를 느끼며 뿌듯한 마음이 들었어요. 이 대화는 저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저는 독도에 대한 우리의 역사적, 문화적, 경제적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독도의 중요성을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저는 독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일본 학생과의 대화를 통해 느꼈던 뿌듯함과 자부심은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고, 저는 이를 바탕으로 더욱 열정적으로 독도를 알리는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학기 말에 또 한 번 독도에 관한 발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독도에 대한 이해를 더욱 깊이 하기 위해 현장 방문을 계획했어요. 마침 일본 학생도 관심이 있다며 동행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고 곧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배를 타고 독도로 향했습니다. 독도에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그 아름다움과 웅장함에 감탄했어요. 독도의 경치와 주변 해역의 맑고 푸른 바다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는 일본 학생에게 이곳이 바로 독도입니다. 한국의 소중한 영토이자 자연의 보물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우리는 독도를 둘러보며 여러 역사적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독도 경비대의 안내를 받아 독도의 역사와 현재 상황에 대해 더 깊이 있게 배울 수 있었어요. 그 과정에서 일본 학생은 독도의 중요성과 한국인들의 애정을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독도를 둘러보던 중 갑자기 날씨가 급변했습니다. 강풍과 함께 거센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가까운 건물로 피신했지만 배편이 끊겨 한동안 독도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일본 학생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이렇게 기상 조건이 나쁠 때는 어떻게 하죠? 라고 물었습니다. 독도 경비대원은 여기서는 이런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저희는 항상 대비하고 있으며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안심시켰습니다. 우리는 경비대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머무르며 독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날 밤 독도 경비대와 함께하는 자리에서 한국의 독도 사랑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경비대원들은 독도를 지키기 위해 매일 노력하고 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감동적이었어요. 독도는 우리 모두의 자부심입니다. 이곳을 지키는 것이 우리나라를 지키는 것입니다. 라는 경비대원의 말은 일본 학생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다음 날 날씨가 좋아지고 우리는 다시 울릉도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떠나기 전 일본 학생은 독도의 상징적인 장소에서 사진을 찍으며 이곳은 정말 특별한 곳입니다. 한국인들이 왜 독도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지 이제 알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울릉도로 돌아가는 배에서 일본 학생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원영 씨, 이번 여행은 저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역사적, 문화적, 경제적 중요성은 물론이고 한국인들의 독도에 대한 애정과 헌신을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독도를 더 이상 일본의 영토라고 주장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 독도를 경험해줘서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서로의 역사와 문화를 존중하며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 경험은 우리 둘 모두에게 큰 의미를 남겼습니다. 일본 학생은 독도에 대한 자신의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게 되었고, 저는 그에게 한국의 진정한 가치를 알릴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일본 학생은 학교에 돌아가서도 독도에 대한 이야기와 경험을 친구들과 교수님들에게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보고 느낀 것들을 바탕으로 독도가 왜 한국의 영토인지에 대해 설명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입장을 이해시키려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학교 내에서 독도에 대한 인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학생은 한국의 독도 사랑을 직접 체험하고 나니 더 이상 논쟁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독도는 분명히 한국의 영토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듣고 많은 학생들과 교수님들이 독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학교 내에서 독도에 대한 논쟁은 점차 사라졌고, 독도가 한국의 영토임을 인정하는 분위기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일본 학생과 저는 더욱 가까워졌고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저에게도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독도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앞으로도 독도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더욱 노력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의 독도 방문 이후 일본 학생은 하버드 대학교 내에서 독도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전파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친구들과 교수들에게 독도가 왜 한국의 영토인지에 대해 설명하며 독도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점차 결실을 맺었고 학교 내에서 독도에 대한 인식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는 여러 학술 모임과 세미나에서도 자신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제가 직접 독도를 방문하고 한국인들이 독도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독도는 분명히 한국의 영토입니다. 그의 발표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독도에 대한 논쟁을 종결짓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일본 학생은 일본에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에게도 독도 방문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한국과 일본이 서로의 역사를 존중하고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독도는 한국의 영토로서 그들의 역사와 문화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라고 말하며 한국과 일본이 더 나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하버드 대학교 내에서는 독도가 한국의 영토임을 인정하는 분위기가 자리 잡았어요. 학생들과 교수들은 더 이상 독도에 대해 논쟁하지 않았고 오히려 한국의 역사를 배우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일본 학생의 변화를 지켜보며 저는 그에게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원영 씨, 이번 경험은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한국의 독도 사랑을 직접 체험하고 나니 더 이상 논쟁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서로의 역사를 존중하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의 말에 저는 깊이 공감하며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게 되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독도에 대한 논쟁은 학교뿐만 아니라 일본 학생의 가족과 친구들 사이에서도 잦아들었어요. 그의 이야기는 일본 내에서도 독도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독도에 대한 논란이 줄어들고 한국과 일본이 서로의 역사와 문화를 존중하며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독도는 한국의 소중한 영토입니다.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미래 세대에게 올바른 역사를 전달하기 위해 우리는 계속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이 이야기가 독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기를 바라며 단순히 독도가 한국의 영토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왜 우리의 역사를 지키고 우리의 문화를 소중히 여겨야 하는지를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섬, 독도는 한국의 자부심이자 우리 민족의 결속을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모두가 한국의 역사를 바로 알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힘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모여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의 아름다운 이야기와 역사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를 지키기 위한 노력은 한 사람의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 우리나라의 소중한 가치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통해 같은 감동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독도를 방문하면서 느꼈던 그 순간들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의 영토와 문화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지키는 독도, 그곳은 우리의 자랑이자 미래입니다. 독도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